이번에는 우리 멤버들에게 퀴즈 하는 시간이에요. 자, 질문을 드리면 가장 많이 맞추신 분은 저 차를 빌려달라고 도이치한테 얘기해가지고 빌려서 제가 모, 모시고 여러분 모시고 점심 식사를 제가 한번 대접하겠습니다.
이건가요?
네, 일 등 하신 분한테. 자, 그럼 질문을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. 국내 최대 규모의 BMW 수원 오토월드 전시장에 구성된 조는?
아!
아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내 인스타, 인스타에도 있는데 힌트가 내 인스타에도.
자, 보여주세요. 수봉이 형 M 정답입니다. 나나씨도 정답.
아니 나 한 번 했는데.
네, 이건 주관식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몰로 기네스북에 등재된, 등재된 곳. 오, 정답. 모두 정답. 와, 박수. 전국에 있는 고, 그 BMW 공식 딜러 도이치, 도이치 모터스 그 매장이 몇 개가 있을까요? 전국에. 자, 하나, 둘, 셋.
어.
수봉이 형, 경렬이 형 정답! 열한 개입니다. 네. 아, 박수. 저랑 이제 식사 기회를 제가 드릴 테니까 다음에 연락 따로 주십시오.
도이치모터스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!
이번에는 그 제시어를 전해받고 몸으로 설명을 해서 나머지 두 분 중에서 맞춘 분한테 점수를 드리고요. 가장 많은 그 퀴즈를 맞추신 분께는 저희가 또 도이치모터스에서 또 라이프스타일 제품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니까요. 우리 또 뭐 열심히 해가지고 또 가져가야죠. 네, 뭐든지.
가져가야죠. 아 너무. 우와!
정답 우와.
정답! 우와!
아, 자, 저, 아니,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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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정답 우와.
정답!
정답 안 해주셨어요.
네, 정답 하셔야죠.
정답 외쳐야죠.
아.
정답! 싹쓰리! 다시 여기 바닷가. 아, 정답!
정답! 다시 여기 바닷가.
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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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을 하세요.
아, 두 번 하고 없죠.
정답.
<laughs>
정답.
안해, 씨.
응? 로드트립. 응? <laughs> 저게 뭐예요? 어, 뭐지? 아! 정답!
나나!
정답!
나나!
비엠더블유?
정답! 어려워 이거. 정답 맞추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박수.
다음 장소로 이동!
기정이.
이제는 철이 든 아이 바라기만 하는 건 이기적인 거잖아. 해결하려고 해 내 맘의 homework. 받기만 하면 난 남뿐인걸. 오는 길에 주웠던 그런 멋진 망령 이젠 내가 해 맡겨줄래. 포지션을 러쉬 너라는 꼴대에 살 거야 내 맘 뜨거워 very hot. 어떻게 설레게 할까 지금껏 혼자 이런 즐거운 상상한 거야. 이제부터 바뀔 game race. I give you love. 받기만 해 써나 달려가 매일매일이 넌 payday. 한 발 다가갈게 넌 그냥 맞춰줘 우리 둘의 balance. You give me some 이젠 give you more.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. 한 발 다가갈게 everyday. 될 거야 풍족한 payday. 처음엔 어색해도 못해. 받은 만큼 표현해주는 게 중요해.
제가 직접 운전대를, 운전대를 잡았잖아요.
멈춰있던 내 심장.
근데 어, 아직 운전면허 취득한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좀 많이 미숙한 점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저는 제주도. 자연 풍경이 되게 너무너무 멋있잖아요. 정말. 또 그 사이에 이렇게 비엠더블유 몰면서 드라이빙하면 또 얼마나 낭만을 즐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사실, 어, 이 차요. 그 되게 낮은 데서 운전하는 느낌도 엄청 새로웠고, 그리고 진짜 밟는 대로 나가는 것도 너무 새로웠고, 약간 속도감도 그렇고, 그리고 외적으로도 제가 파란색을 또 엄청 좋아하는데 파랑이어서 네, 마음에 들었어요. 어, 네, 구독자 여러분들, 네, 저처럼 이렇게 도이치 오토월드 가서도 한번 구경도 많이 해보시고 이렇게 직접 네, 사셔서 네, 타셔서 이런 좋은 경험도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. 나나가 나오는 영상들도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